呢。
중국인이세요?
我老子跟你说，
저는 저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네, 중국인 분들이네요.
그러니까요. 정신이 없네요.
他说没有，
오빠.
有。 <laughs> 红不这个球一个有，
지금 일 번님 신났어요. 기분이 up됐어요, 저분.
嗯，有。
봐봐요. 장난 아니에요.
嗯，Japan，
여자랑
음, 재팬?
여자랑 같이 해서 그런가 봐요.
나 Japan。
여자랑 같이 해서 그런다고요? 그런가 봐요.
네.
嗯
啊，听得懂的，听得懂中文的。
，Come with you.
阿巴说没有，
반갑습니다.
红枪思密达。
어디 갈까요?
<laughs>
发现没有？他们说话都是一个有大，或者有，
아니, 한마디에 터져버렸어. <laughs>
都会带这两个词儿啊。
어, 우리 어디 갈까요?
你看，啊，那个谁哟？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네, 하이요.
嗯嗯嗯嗯，是吧，叶美
오향 오향 오케이. 음.
？OK。
네.
<laughs> 체념한 것 같아. <laughs>
我靠，这这也太会说了吧？跳这么远。
<clears throat> 아, 너무 무섭다. 아, 이분 한마디에 터졌다. 나 가만히 있다가. 사 번님 목소리 좋아.
算了，我打不赢，这个野应该没人跟我一起一起打吧？
I'm coming.
치킨 드실 거죠? 그럴 거예요.
고맙습니다.
啊？
我打这，我打这波野，
큰누님 감사합니다.
我 come 回来。
고맙습니다.
没没必要，
고맙습니다.
这野怎么了？
먹어야죠.
没人打这个，我这这个位置后面好多人，
那那那回回回这个，
回啥回呀？回不过去了，
嗯哼，这个地方。
后面这么多人打，就前面啊，
那我们现在去哪里啊？你你想去哪里？
要不要？你还想回去打？你不是送死吗？
我跟你走。
他们那个还去
장난 아니다.
哦，好的。
저분 저분 두 분 친구인가 봐요.
啊？通电卡卡 哟，
네, 친구인가 봐요.
네.
친공구 차요？
방송하시는 분들인가? 중국 방송하시는 분들?
이거요？
텐션. 저 일 번님이 약간 약, 어,
嗯，I'm not Korea. OK。
약 드신, 약, 약 먹은 것 같은데? 어. 약 먹을 시간 지났나?
羊毛，
日本語、日本人、日本人。
차 타고 갈게요.
음.
そろそろ早く。
팀킬하고 타이완 넘버원 하면 레전드 키킬.
안돼 안돼. 그러면 한국인 욕먹, 욕먹게 하는 거야. 그럴 순 없어. 차라리 내가 정말 열심히 잘 쏴서 아, 한국인 진짜 배그 잘한다라는 그런 인식을 들게끔 해줄게요. 그럴 순 없어. 까비 까비.
안녕하세요。
<coughs> 할 수 있어. 내가 더 잘하면 돼.
<laughs> 你往后面说嘛，你非要说我这个，行，给你说。
嗯，我不是跟你分开的吗？
아, 와, 여성분이 하는 말은 다 알아듣거든요. 저 남성분이 좀 빡세네. 알아듣는 게.
我刚那种单兵行动，我觉得还挺好玩的。
근데 약간 목소리가 중국 방송하신 분일 수도 있어.
就你们人多还乱呢，
맞죠?
嗯嗯。
容易被偷。
제가 이번 판 왜 중국말 안 하는 줄 아세요? 중국말을 하는 순간
取消要不要？
사 번님 나감. <laughs>
嗯，不用了。
取消加那个扩容。
내가 하는 순간 나갈 것 같아. 그래서 못하겠어 지금.
哦，扩容我呀，我打这个大菠萝。
嗯，给你拿。
OK。
이따가 제가 적이 있거나 그럴 때 이제 브리핑할 때 얘기할게요. 중국말로. 지금 말고.
팀원 중에 하스님을 다 모르는 거죠?
<laughs> 팀은 중국인이 있는데요?
走，舔工头去。
<laughs> 당연히 모르죠.
嗯，可以啊。
당연히 모릅니다. 예. 중국인이 저 알면 큰일 나요. 내가 하도 중국 욕을 많이 해가지고 큰일 날걸.
还没刷呢。
好的。现在我是见人杀人，见佛杀佛啊！
你在这等一会儿。
에스알 써야겠다 또. 어?
我靠！
와, 뭐야?
我操，这咋是？这怎么有人啊？
아, 어떻게 여기 저기 있냐 그러는데?
还有 没？
헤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可骚，
再见。
可骚，
刚才你说我都听懂啊。
算要闹了。
嗯，拜拜，再见。 내가 방금 너 했던 말 다 알아들었어 그랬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게임 집중 중이시긴 한데 하스님 목소리 넘 작어요.
잘 들리나요 이제?
저분들 죽을 줄 알고 있었죠. 갑자기 저쪽으로 가더라고요.
아니, 네. 그러면
정신없어 죽는 줄 알았어, 일 번님 때문에.
그러게요.
이제 드디어 얘기를 하시는군요. 기다렸습니다. 자기장 좋은데? 아니, 일, 이 번 안 나갔었으면은 순위 방어 했을 텐데 바로 나갔네. 뭐야? 사 번님? 사...
냉.
아, 사 번님 소린가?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왜 여기서 발소리 들은 것 같지? 아닌가? 기분 탓인가?
거기 안 왔을 텐데.
그죠?
네.
나 카그 쓰고 싶은데? 오! 말하는 대로. Nice. 에스알 쓰고 싶었어. 여러분들, 나 원래 한 열한 시인가 열한 시 반쯤 배그 끄고 롤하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갑자기 집중해서 보니까 계획이 다 엉망이 됐어. 여러분들 아까까지만 해도 조용했잖아. 왜 랜덤 스쿼드 하니까 갑자기 채팅이 이렇게 많아졌지? 뭔가 나 도망갈 수도 없어 이제. 뭔가 발목 잡혔어. 여러분들 안 자요? 여러분들 자도 돼. 나 롤하게. <laughs> 나, 나 오늘 롤 못해 망했어? 깼다고요? 님 혹시 여기 일 평집 님이 파밍했어요?
어, 네, 제가 했어요.
아, 오케이. 맞네 그러면. 아까 여기 들어갔을 때 내가 사운드 들었나 보다. 아, 아까 그래도 그 중국 여성분하고 말 좀 대화 좀 섞어보고 싶었는데, 아, 그 일 번님이 계속 안녕하세요? 계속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이상한 말투는.
어, 그게 없다. 어, 있다. 찾았다. 일, 이 번 커플이냐고요? 아까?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왜냐면 죽자마자 일 번 바로 나갔어. 앞에 싸우는 소리 들리거든요? 여기 삼 번에서 들리네요.
네.
사 번님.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킬 좀 주워 먹고 싶은데? 한번 가보실래요?
네, 좋죠.
어, 고맙습니다. 사 번님이 하스님이라고 부르면은 삼만 원, 이 번 판 끝날 때까지. 앞에 있다. 앞에 있어요. 사십 방향, 사십 방향, 사십 방향. 자전거 타고 오는 적 한 명.
네. 어.
앞에도 하나. 한 명 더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네.
수류탄 터지는 곳에 있어요.
네.
마무리 있고요. 아, 돌아버리겠네. 어떻게 살려줄 수가 없네. 일단 최대한 돌아서 갈게요. 님 바로 옆에 있었죠? 아, 마무리. 까비. 하... 솔쿼드다 또.
어, 티어가 굉장히 높으신가 봐요.
저요?
네네.
어, 아니에요. 왜요?
아, 아니에요?
솔로만 높아요. 솔로만.
아.
이분 아직 대기하고 있는데 저 이름이 하스인데 하스라고 불러주면 안 돼요라고 하면 미션 성공인가요? 죄송합니다. 너무 양심이 없었죠? 예. 감자탕 사 먹고 싶어가지고 좀 적당히 할게요. <coughs> 제가 한 명 못 가게 했어요. 저 잘했나요?
네, 나이스.
<laughs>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사 번님이 훨씬 더 좋은 듯. 맞아요. 계략이었어요. 일부러 늦게 킬했어요. 아, 애매하네. 이십이 명. 던질 곳 좀 챙겨서 가야겠죠?
아, 그래요? 유튜브 뭐 보냐고?
솔로는 티어가 어디세요?
저요? 마스터요.
음, 진짜요?
예.
와, 대박.
솔로는 마스터. 저 이래봬도 솔로 경쟁전 일 위도 찍어봤던 사람이에요.
와, 진짜요?
네.
대박이다.
님 혹시 배그 유튜브 봐요?
네, 봐요. 저 오늘 그 누구지?
누구누구 봐요?
로 로로 로자르? 그 사람 봤어요, 오늘.
네. 또 평상시에 보는 거.
그 사람하고 살타? 살타 그분하고 요즘에 은하님 보고, 네, 그렇게 보고 있죠.
저 자살해도 돼요? 수류탄으로? 아하. 나 이분하고 별로 대화하고 싶지 않은데? 말 끌까? 어, 나 좀 삐졌어. 나 삐짐 좀 오래 가거든. 아, 쌀타님, 쌀타님도 보는데 내 건 얘기도 안 하네. 그 다음에 혹시 님 유튜버세요? 이런 것도 안 물어봐. 그냥 대답만 안 해. 음. 아, 나 질문 안 할래. 나 무슨 내가 형사도 아니고 취조하는 것 같잖아. 아, 됐어 됐어. 안 해, 안 해. 삐졌어. 대화 안 해 이제. 치킨 먹을 때쯤 이 등에서 죽어버릴 거야. 아, 이거 오반데. 와, 저기 앞에 있네. 날 봤네? 아, 어떡해. 날 봤어. 못 봤네.
집중하자. 올 수도 있다. 저 바위 뒤에 있다. 바위 뒤에 한 명 있었어. 저쪽 바위 있네. 세 개?
와.
몇 킬 하신 거예요?
지금이요? 지금 육 킬이요.
네. 와.
아이, 아이 여기다 하지 말걸. 잘못 세웠다. 저기가 센터네. 아, 이거 너무 빡센데? 미쳤는데? 아, 왼쪽에 한 스쿼드, 오른쪽에도 한 스쿼드. 개오반데 이거?
아유, 최선이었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차가 바퀴만 안 깨졌었으면 제가 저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마지막에 소개 안 했어요. 와, 그래도 골드 나왔다. 그래도 골드 나왔어.
재밌어서 키키으 반값 깨지지 마요 유우.
아, 고맙습니다. 큰언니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